여러분들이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되기 위해서 이 책을 사신다면 작은 도움은 되지 않을까. 공부하세요. 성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어요. 거꾸로 말하면 뭐예요? 공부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슈퍼개미 이세무사티비의 구독자 여러분, 저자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는 시간입니다. 월수금 삼 부작으로 거의 지금 두 달째 운영을 하고 있는 코너고요. 어, 염블리로 유명하신 염승환 부장님 또는 박병창 부장님을 비롯해서 굉장히 다양하고 유명한 작가분들이 나오셨습니다. 박민수 작가님도 많이 기억이 나네요. 오늘 또 한 분의 세 권의 베스트셀러의 저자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옆에 누가 있냐고요? 어, 바로 제가 있습니다. <laughs> 재미없어요? 보혜씨 웃어! 어, 제가 여태까지 세 권의 책을 썼는데요. 초 베스트셀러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뭐 책 한 권당 오 세 이상, 뭐 개정판까지 합치면 거의 십 세 가깝게 이렇게 나간 책들입니다. 그래서 부자의 공식이 작년에 나왔었고요. 어, 한 사, 오 년 전에 썼던 삼박자 투자법의 개정판이 역시 작년 시월에 나왔었고, 그리고 올해 이제 또 한 한 달 전쯤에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수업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 권은 개정판, 가운데 있는 부자의 공식은 신간으로 작년 십이월에 나왔던 책입니다. 어, 제가 작년 시월, 그리고 작년 십이월, 그리고 올해 사월 이렇게 세 권의 책을 꽤 단기간에 낼 수 있었던 데에는 아마도 유튜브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유튜브로 굉장히 많은 구독자님들과 어, 많은 이야기를 제가 전해드리면서, 아, 이런 거 책으로 좀 이렇게 써도 되겠다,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책 집필을 하니까 더 빨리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자로서 어, 이정윤 저자님을 모시고 한번 여러분들과 어, 이 시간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세 권의 책 중에 제가 저자로서 어, 설명드릴 책은 바로 슈퍼개미의 왕초보 주식 수업 책이에요. 책 표지에는 일단은 주린이도 단숨에 고수로 만드는 주식 투자의 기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어, 주린이, 어, 이제 막 주식 시작하신 분일 수도 있고요. 여기 왕초보라고 써 있는데, 어, 어, 나 왕초보 아닌데, 나 주식 한 일 년 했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일 년, 이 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종목 선정 직접 못하면 왕초보입니다. 근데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종목 선정을 직접 못하고 계시죠. 그래서 제 눈에는 많은 분들이 왕초보고요. 주식 수업이라고 책 제목을 지은 이유는 우리 좀 공부하자라는 개념이 강해요, 이 책은. 이 책은 여러분들에게 뭐 한 종목을 찍어주는 그런 책도 아니고, 뭐 나 잘났어, 나 이렇게 살았어 그런 책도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뭐 종목 선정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뭐 수업과 같은 그런 내용들을 책으로 담았습니다. 그래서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이라고 어, 책 제목을 썼고요. 이 앞부분에는 이천 년 이후 투자원금의 이백 배 수익을 달성한 슈퍼개미가 직접 쓴 투자, 주식 투자 입문서.
당연히 제가 직접 썼죠. <laughs> 어, 저는 뭐 제 입으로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어, 글솜씨가 그래도 약간 있어요. 약간. 어, 그래서, 어, 당연히 제가 직접 썼고요. 투자원금 이백 배 수익? 어, 이거는 예전에 언론사랑 인터뷰하면서 나왔던 얘기인데, 제가 뭐 이백 배라고 이렇게 계산을 구체적으로 한 적은 없고 그냥 얼추 그 정도겠죠 뭐 이렇게 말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뭐 천만 원을 넣어서 지금 뭐 백억이 됐어, 뭐, 뭐 일억을 넣어서 오백억이 됐어, 이런 개념이 아니고, 저는 거의 더 전업 투자처럼 주식에서 큰 돈도 빼서 뭐, 뭐 캐나다 거주도 했었고, 뭐, 뭐를 회사를 지금 세 개나 운영하고 있고 하니까 주식 계좌에서 굉장히 많은 돈을 뺐고, 또 처음에 시작할 때도 제가 막 뭐 천만 원이다 일억이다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고 뭐 십만 원 정도를 계좌에 넣어서 매달 월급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월급을 넣, 넣어가면서 주식을 했기 때문에 정확히 몇, 몇 배인지는 모른다. 하지만 수백 배는 될 것이다. 뭐 이런 개념이고요. 이제 쭉 보면은 저자 지은이 약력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자주 강연회 때 말씀드리는데, 제가 자랑스러워하는 약력 중에 하나가 석사 졸업과 석사 수료가 있어요. 즉 대학원을 두 군데를 다녔는데, 한 군데는 우리나라 최고의 부동산 대학원, 또 한 군데는 우리나라 최고의 음식료, 음, 석사 대학원. 그래서 저 소믈리에 전공을 한 게 저희 자랑 중에 하나입니다. 어, 와인도 아는 남자. 자, 그리고 또 경력 중에 하나는 현재 제가 법인 대표로서 세 개의 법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밸런스 에셋이라는 종합 컨설팅 대표, 여러분들이 주식 또는 재테크를 가르쳐드리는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대표, 마지막으로 어, 절세를 해드리는 밸런스 택스 대표, 세 개의 법인 대표이고요. 제 경력 중에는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 수상, 그리고 샘표식품 지분 공시, 이 두 가지를 꼭 경력에 쓰는 이유는 나는 두 가지 다 잘해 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자기 피알 시대니까 이 정도는 자랑도 아니겠죠. 단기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은 수익률 대회에서 이렇게 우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중장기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오랫동안 모아나가니까 오 퍼센트 지분 공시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하신 분은 없지 않을까. 근데 저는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했다라고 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와의 소통 채널도 책에 있는데요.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슈퍼개미 이세무사 티비, 또 네이버 카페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뭐 요 정도가 가장 큰 소통 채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책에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되세요 이정윤 이렇게 사인이 미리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저자 친필 사인 직접 할 때는 여기에 이제 성함도 쓰고 뭐 이렇게 날짜도 쓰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되기 위해서 이 책을 사신다면 작은 도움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자부심을 갖고 썼고요. 머릿말을 보시면 머릿말 제일 앞부분에 공부하세요, 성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어요. 거꾸로 말하면 뭐예요? 공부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왜 하시죠? 뭐 돈 벌고 싶어서 하시죠.
돈 버는 거를 우리는 뭐라 그러죠? 직업이라 그래요. 자기의 직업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는 사람은 당연히 뭐 월급을 받건 사업을 하건 큰 돈을 벌지 못하고 금방 그 직업을 잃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주식으로 돈 벌기 위해서 너무나 당연히 직업이라는 생각으로 시간을 투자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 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목차로 들어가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책은 총 사 부로 되어 있어요. 만약에 작년에 사신 분들 또는 한 두 달, 세 달 전에 구판을 사신 분들은 총 삼 부로 되어 있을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이 책은 새로 제가 책을 내면서 앞에 일부가 새롭게 들어간 겁니다. 앞에 일부는 새롭게 들어간 내용인데요. 주식 왕초보가 꼭 알아야 할 기초 지식이 일부고요. 이 부는 정보 분석, 삼 부는 가격 분석, 사 부는 가치 분석입니다. 그러면 원래 구판에는 일부가 없었으니까 지금 현재 일부가 가격, 가치, 정보, 요게 이제 각 부였어요. 일 부, 이 부, 삼 부. 가격, 가치, 정보가 뭐죠? 바로 제가 강조드리는 여기 책 제목 삼박자 투자법이죠. 삼박자 투자법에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야, 주식 투자하려면 가격도 분석하고 정보도 분석하고 가치도 분석해야 돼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세 가지를 다 분석하는 게 바로 삼박자 투자법이고, 삼박자 투자법의 해설서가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책을 냈더니 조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왜냐? 왕초보 주식 수업이면 보통은 주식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책을 사는데, 이 앞부분에 쉬운 내용으로 시작하지 않고 바로 재료 분석으로 시작해버리니까, 야, 나 주식 아무것도 모르는데 하나도 친절하지 않네? 뭐 이렇게 좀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개정을 내면서 일부에 새롭게 집어넣은 파트가 주식 왕초보가 꼭 알아야 할 기초 지식입니다. 각 부는 총 팔 장으로 되어 있어요. 원래 가격 분석도 팔 장, 정보 분석도 팔 장, 가치 분석도 팔 장이었는데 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일부 주식 왕초보가 알아야 할 기초 지식도 팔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 장을 간단히 보면 어, 일 장은 주식 왕초보를 위한 동기부여. 뭐라고요? 주식 왕초보를 위한 동기부여, 동기부여. 지금 졸리시면 동기부여가 약해서요. 아니, 내가 부자고 되고, 부자가 되고 싶어서 주식 공부하려고 지금 이세무사티비 켰는데 졸린 게 말이 되나요? 눈이 반짝반짝반짝 터져야지. 눈이, 눈이 이만큼 커져야죠. 동기부여가 약하면 공부하기도 싫고 돈도 못 법니다. 만약에 지금 주식 투자해서 나는 손해보고 있어. 어, 동기부여가 약하신 거예요. 이 악물고 해도 될뚱말뚱인데, 아야, 뭐 하면 어떻고 안 하면 어때? 하면 어떻고 안 하면 어때가 아니고 무조건 해야 되고요. 무조건 성공해야 되고요. 무조건 부자 돼야 돼요. 이게 동기부여예요.
그러면 주식 투자자로서 조금 더 구체적인 동기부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성공한 주식 투자자로서 아직 성공하지 못한 주식 투자자들에게 주식 투자 성공하면 이게 좋아. 이거 성공하지 못한 사람도 절대 말 못해요. 성공하지 못한 주식 투자자들 중에는 뭐 우리나라 발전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뭐 착한 기업을 위해서, 저는 그런 동기부여는 없었는데. 그러면 너 애국자가 아니니? 아니요, 저 애국자인데요. 그래서 저는 현충일 날도 국립현충원을 한두 번 빼고는 매년 갔던 사람이니까 애국자예요. 그런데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애국이랑 주식 투자자로서의 동기부여는 전혀 매칭이 안 되는 거거든요. 주식 투자자로서는 성공한 주식 투자자가 되려면 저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첫 번째는 경제적 자유예요. 어, 나 돈, 돈 벌고 싶다. 두 번째는 시간적 자유. 근데 시간적 자유보다는 좀 더 저는 엄밀하게 말하면 공간적 자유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시간적 자유는 백수들도 시간적 자유 있잖아요. 백수들 아무 일도 안 하는 시간적 자유 있잖아요. 그래서 실업자로서의 시간적 자유랑 구분을 짓고 싶으니까 저는 공간적 자유를 말씀드리는데요. 언제 어디서나 돈을 벌 수 있다. 주식 투자자로 성공하면. 저는 실제로 캐나다 밴쿠버에 일 년에 한두 달씩 갔었어요. 기러기 아빠 좀 오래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나 주식 투자로 성공하고 싶어. 어, 경제적 자유, 돈 많이 벌어서 경제적 자유. 그리고 아무 데서나 돈 벌 수 있어. 마지막 하나를 더 꼽는다면 인간관계의 자유. 사실 돈을 버는 수단 중에 주식 투자만큼 인맥이 필요 없는 것도 흔치 않아요. 주식 투자는 오로지 나 혼자 컴퓨터만 갖고 데이터 싸움, 데이터 분석을 하고 매매를 하고 엉덩이 무겁게 투자를 하고 그래서 성공을 하고 사람이 개입될 여지가 없습니다. 나는 애널리스트를 몰라도 애널리스트가 쓴 리포트를 볼 수 있고요. 나는 아이알 담당자를 몰라도 아이알 담당자가 공시하는 기업 공시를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나는 작전 세력을 몰라도 작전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을 차트와 거래량을 통해서 읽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주식 투자자를 위한 동기부여. 두 번째는 주식 투자를 제대로 시작하는 방법. 어, 주식 투자 어떻게 시작할래? 증권사 계좌 어디서 만들래? 폰으로 할래? 피씨로 할래? 어, 첫 거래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니? 어, 요런 거를 좀 친절하게 넣어놨습니다. 세 번째는 모르는 용어가 나와도 두려워하지 말라. 요것도 좀 의미 있어요. 왜냐면 주식 투자자들은 사실 공부를 하고 싶어도 용어를 몰라서 못한대. 주식 투자 전문 용어 중에 대부분이 회계학적 용어, 경제학적 용어, 재무관리적 용어이기 때문에 뭐 그쪽 전공을 하신 분들은 용어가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쪽 전공을 안 하신 분들 전혀 모르죠.
예를 들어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이 야구 경기를 더 좋아하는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야구를 동네에서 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룰을 알고 스포츠 용어를 알기 때문에. 그런데 여성분들 중에 야구를 보고 싶어도 너무 재미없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왜? 그런 기초적인 야구 기초 룰을 또는 야구 기초 용어를 모르니까. 마찬가지로 주식투자 처음 할 때 처음에 부딪히는 게 용어가 어렵기 때문인데, 그러면 용어가 어렵다고 두려워하면 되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겐 뭐가 있죠? 우리에겐 바로 네이버가 <laughs> 있습니다. 검색하세요. 검색하면 용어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검색 열심히 하시고요. 사장은 주식 투자자의 스타일과 주식 투자 방법은 각양각색. 이게 이제 중요해요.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 아마 이런 고정관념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주식 투자는 도박이 아니래. 주식 투자는 그냥 좋은 종목 갖고서 한 십 년 갖고 있으래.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주식 투자 방법은 단기 매매가 있고요. 중장기 투자가 있어요. 이걸 분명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단기 매매를 할 것인지 중장기 투자를 할 것인지, 단기 매매에 필요한 무기는 무엇인지, 중장기 투자에 필요한 무기는 무엇인지, 단기 매매에 필요한 정신 자세는 무엇인지, 중장기 투자에 필요한 정신 자세는 무엇인지를 분명히 구분하고 내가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구분을 못해? 준비도 안 돼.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된다. 그다음 오 장은 성공투자의 절대 법칙을 기억하라. 그럼 성공투자의 저-, 절대 법칙은 제가 여기에 뭐라고 써놨냐면, 집중 투자보다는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어, 즉 몰빵하지 마라. 탑다운으로 주식시장을 분석하자. 즉 뭐 지수 전체 그리고 산업 분석을 잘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게 포-, 포트폴리오 분산, 분산 효과의 기본이에요. 산업 분석. 세 번째는 어, 타이밍보다 종목 선정이 훨씬 중요하다. 타이밍을 틀려서 여러분들이 손해보는 게 아니고요. 어, 종목 선정을 못해서 어, 주식 투자에서 발전이 없는 겁니다. 타이밍보다 훨씬 중요한 건 종목 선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 절대 법칙은 공부하면 성공 투자 가능하다. 이거를 안 믿으시더라고. 이거 안 믿으면 답 없습니다. 열심히 하면 좋은 대학 가는 거 아니라고? 맞는데. 열심히 하면 사업 더 잘할 수 있다고? 아니라고? 맞는데. 근데 아마 아니라고 하는 분들은 확률적으로 소수의 사람들에 대한 반론을 하는 거예요. 뭐, 무슨 말이냐면, 야, 내 친구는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사업 망했어. 망할 수도 있죠. 열심히 한 사업가 중에 여덟 명은 성공했고 두 명은 망했습니다. 그게 확률적 접근이에요. 열심히 공부한 전교 일 등 학생 중에 여덟 명은 서울대 갔고 두 명은 못 갔습니다. 이게 확률적 접근이에요. 열심히 한 성공 투자자들을 보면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진짜 열심히 했죠. 근데 진짜 열심히 한 투자자들 두 명은 성공 못했을 수 있어요. 확률적 접근으로 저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지 않아서 성공할 확률보다 열심히 해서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고요. 어, 운만으로 성공할 확률 없습니다. 운 플러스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그게 성공투자의 법칙이에요. 육 장 성공투자를 위한 똑똑한 공부법. 음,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어, 이런 스테디셀러. 스테디셀러는 뭐예요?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사랑받는 책. 삼박자 투자법이 지금 사 년 동안 사랑받았고요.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이 이 년 동안 사랑받았고요. 부자의 공식 작년에 나왔지만 아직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고 개정판이 나오는 책들을 꼭 읽으셔야 돼요. 남들 읽었는데 내가 안 읽으면 어떡해. 책이 잘 팔렸으니까 개정판이 이렇게 똑하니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 다트 시스템, 즉 전자공시 좋은 공부 방법이 아니고 반드시 해야 될 공부. 그리고 경제뉴스 역시 어, 반드시 해야 될 어, 공부 자료입니다. 칠 장 성장주에 투자하라. 성장주에 투자하라는 사실 제가 부자의 공식에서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요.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성장하지 않는 회사 중장기 보유를 할 수가 없어요. 그잖아요. 성장하지 못하고 쇠퇴하고 있는 회사가 십 년 후에 어떤 위치에 있을지 확률적으로 너무 뻔하잖아요. 성장하는 회사가 십 년 후에 성장이 꺾여서 쇠퇴기업이 돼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쇠퇴기업이 십 년 후에는 없어져 있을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결국은 저는 성장주와 가치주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해야 하느냐에서는 언제나 강연회든 뭐든 언제나 성장주 우위 전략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팔 장 이 시대의 진정한 성장사업은 무엇인가? 제가 쓴 이 책에 이 시대의 성장산업, 반도체를 써놨고요. 자동차를 써놨고, 제약 바이오를 써놨고요. 그리고 한류 열풍 관련 오 대 K 관련주를 써놨습니다. 오 대 K 관련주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K 엔터, 푸드, 패션 뭐 이런 쪽이에요. 그래서 한류 또는 한국 관련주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일부의 주식 왕초보가 알아야 할 기초 지식입니다.